안녕하세요. 저는 수산학 중학교 일 학년 권준서입니다. 저는 칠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국내 선교를 안전하고 재밌게 잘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 선교 기간 동안 한, 가장 많은 은혜가 있었던 시간은 이암시 시간입니다. 이암시 시간이란 하나님께 예배와 찬양, 기도, 큐티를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제가 예배, 아니, 제가 이암시 시간에 좋았던 점은 저희의 작은 목소리와 기타 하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국내 선교가 많이 힘든 선택인 줄 알았으나 막상 국내 선교를 하다 보니 저와 하나님의 관계가 더욱 뚜렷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지고 은혜를 많이 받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암시 시간에 했던 큐티 내용이 기드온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기드온의 먼지만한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산만큼 커지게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본문 내용을 본 뒤 제가 은혜를 받았던 점은 처음 기드온 같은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선택하셔서 지금 현재는 믿음이 산만해지고 믿음이 산만해지는 그런 점을 저에게 떠올리게 하셨는데, 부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아닌 가난하고 부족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에 대해서 저는 이 점에 은혜를 받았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 제가 하나님께 간 발걸음이 더욱 빨라지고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음 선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더 뚜렷해지기 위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산학 중학교 이 학년 김유민입니다. 저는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선교를 가기 전에는 선교대원들과 열심히 선교 카페를 하고 기도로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해서 내가 선교에서 잘할 수 있을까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들이 계속해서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럴 때일수록 선교대원들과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들이 사라지도록 했습니다. 선교를 가는 버스 안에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항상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안전하게 오고 갈 수 있었습니다. 선교를 가서 히-, 힘든 일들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 일을 하기 전에 선교대원들과 기도로 시작을 하였고 그래서 다치지 않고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밥도 맛있게 먹고 저는 이렇게 밥을 먹는 것, 일하고 쉬는 것들이 사소한 것들 모두 다 주님의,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선교에서 밥 먹기 전, 일하기 전, 찬양하기 전 등등 모두 기도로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교를 갔다 온 이후로 선교에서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 소감문을 쓰면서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회개하고 항상 큐티하면서 선교에서 받은 것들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에도 선교를 갈 기회가 있다면 가야겠고 모든 분들이 선교에서 저처럼 좋은 은혜를 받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산학 중학교 이 학년 송은지입니다. 이번 교회 선교에 참여하게 된 것은 선생님께서 함께 가자고 권유를 해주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봉사의 의미보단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는 마음과 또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선교 기간 동안 다양한 일들을 경험한 것 같습니다. 식당 청소부터 음식 준비, 잡초 뽑기, 찬양, 큐티, 그리고 여러 봉사까지 어느 것 하나 쉽진 않았지만 저 혼자 한 것이 아니라 선교 대원들과 선생님, 목사님께서 제가 하기 어려운 일들을 도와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누구와 함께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큐티 시간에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소소하고 힘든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귀한 사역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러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찬양도 하는 것이 감사한 일입니다. 함께한 선교 대원들과 선생님과 목사님과의 교제 속에서 많은 감정과 느낌을 나눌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공동체로 부르신 이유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 저는 섬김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 깨달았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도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며 살아가기 다짐합니다. 눈에 띄는 일보, 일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고 행하는 것이 선교의 삶임을 배웠습니다. 이번 선교에서는 단순한 일정이 아니라 저의 신앙과 인생에 큰 변화를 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이, 처음이라 서툴렀을 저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자녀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학 중학교 이 학년 이하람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수산학 선교 대원들을 모집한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선교를 신청하였을 때 학교를 빠지면서 친구들과 함께 놀고 싶은 마음으로 신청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선교 카페 활동들을 할 때 힘들고 귀찮다는 게으른 마음으로 선교 카페 활동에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꾸중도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교를 가게 되었던 날에 그때에도 주어진 활동들을 적극적이지 않고 소극적이게 활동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역시나 꾸중을 살짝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날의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를 하는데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소극적이지 않고 적극적으로 일들을 수행하였습니다. 그 모습이 저의 모습과 비교가 되어서 반성을 하게 되었고, 기도를 할 때 회개 기도도 하면서 열심히 기도를 하였더니 마음이 후련해졌습니다. 그리고 남은 일정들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하였습니다. 이번 선교를 통하여서 정말 많은 은혜들과 반성들을 많이 얻게 되었는데요. 이제 세상 속의 삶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텐데 세상 속에서 살지라도 이번 선교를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들을 잊지 않고 삶에 적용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기회가 된다면 꼭 가보고 싶은 뜻깊은 선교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산학 교사 이서연입니다. 매년 수산학에서 국내 선교를 다녀와 결산 예배를 드릴 때면 저도 그 자리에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그러다 올해 수산학 교사로 섬기게 되었고 강도현 목사님과의 짧은 대화 중 섬길 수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청년회 때에 국내 선교를 가보면 좋겠다는 말씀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결단하여 선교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상인회 플러스 교회 평창힐링센터 국내 선교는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노방전도의 개념과는 조금 다른 듯 했습니다. 사람 대 사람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닌 주된 사역들이 제초 작업, 상인회 플러스 교회 청소, 힐링센터 청소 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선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 사역의 일부분이며 이것이 또 다른 형태의 선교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소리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길거리를 돌며 복음 전파하는 것도 선교이지만 동시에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하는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쓸고 닦고 정리하며 이곳으로 예배 드리러 올 누군가를 뒤에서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까지 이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사역이자 선교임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창에 갈 때면 항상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만 봐왔기에 별 생각 없이 수련회에 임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제가 발 디디는 곳, 서 있는 곳, 자연스럽고 당연했던 모든 것에는 보이지 않는 누군가의 땀과 수고와 헌신으로 이루어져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되니 누군가는 아무런 보상도 관심도 없이 묵묵히 헌신했다는 사실에 제게 큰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었습니다. 저는 늘 누군가 나를 알아봐 주길 하는 마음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나의 열심과 헌신과 공로를 인정받고자 하였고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고 되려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다른 이가 칭찬을 얻게 된다면 괜히 속이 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저의 모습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볼 수 있게 되었고 이제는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며 묵묵히 순종과 겸손의 자리를 지켜나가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또 제가 이번 선교를 통해 깨달은 것은 제가 선교해야 할 대상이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길거리에 나가 모르는 사람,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분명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당장에 옆에 있는 저의 가족들, 공동체 안의 지체들, 제가 맡고 있는 학생들, 제가 다니는 교회부터 제대로 섬겨야 할 선교의 대상임을 깨달았습니다. 한 영혼을 정말 제대로 섬기리라 다짐하고 섬겨보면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나 자신이 깨어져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제 손길을 통해 누군가가 회복과 안식을 누릴 수 있다면 하나님을 찾는 이들이 깨끗하게 정돈된 공간에서 편안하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하는 것, 제 주위에 제게 맡겨진 한 영혼 한 영혼, 저희 학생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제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제가 우선적으로 감당하고 실천해야 할 선교이자 섬김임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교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물심양면으로 힘써주시고 중보기도를 해주셨는지 너무 잘 알고 있기에 그 크신 은혜의 자리에 저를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너무나 감사드렸고 함께할 수 있음이 큰 기쁨이었습니다. 저보다 한참 어린 학생들이 불평불만 없이 묵묵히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내는 모습을 통해서도 섬김의 자세를 배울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대보다 제가 준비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제가 받은 은혜와 배움을 머리로 알고 끝내는 것이 아닌 제 삶 속에서의 실천으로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날마다 제 자신이 깨어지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비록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눈에 띄지도 않는 낮은 곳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보고 계시기에 그걸로 충분한 인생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앞으로 내게 주신 작은 힘을 나눠주며 나의 열심과 헌신과 공로를 드러내어 자랑하지 않고 내 평생에 하나님 외에는 자랑할 것 없는 인생을 살아가게 해달라는 것이 저의 기도 제목이 되었습니다. 삼월 중순에 시작한 선교 카페부터 칠월 중순에 선교 일정을 모두 마치기까지 이 긴 여정 가운데 시작과 끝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알게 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종원 교사입니다.
여러 해 동안 학생회 교사로 섬기며 매년 남몰래 피하고 있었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수산학 국내 선교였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진행되는 선교 카페와 늘 엄청난 거리를 자랑하던 선교지들이 부담스러워 그동안 여러 핑계를 대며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내세울 변명도 없었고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선교대원 모집 공고가 올라온 당일 기다렸다는 듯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삼월부터 시작된 선교 카페는 모든 것이 처음이라 무척 정신이 없었습니다. 포스터 제작부터 군고구마 굽기까지 낯설고 익숙치 않은 일들이, 일들 투성이었습니다. 저는 군고구마 담당이었는데 처음에는 고구마를 하도 태워 한동안 교회에 탄내를 퍼뜨렸습니다. 오월이 지나며 걱정했던 무더위가 시작되었지만 나보다 열 살은 더 어린 학생들이 묵묵히 닭꼬치를 굽고 음료를 만드는 모습을 보니 나도 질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더 열심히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군고구마가 맛있다는 성도님들의 피드백이 들려오기 시작했고 길거리에서 군고구마 장사를 보면 속으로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고 말할 정도의 나름의 기술이 생겼습니다. 선교 카페 수익으로 평창 힐링센터에 에어컨 두 대를 설치하고 시험 가동했을 때 그동안의 더위와 수고가 단숨에 날아가는 듯한 기쁨을 경험했습니다. 어느덧 선교 카페의 운영이 마무리되고 이제는 평창에서의 선교 사역만 남아있었습니다. 목사님과 선생님들과 함께 선교 사역을 계획하고 준비하던 쯤 교회 내 여러 큰 행사들을 동시에 준비하고 있어서 점점 부담감이 커졌고 지친 마음에 선교에 대한 열정의 불이 조금씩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또 입술에선 온갖 불평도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더욱이 대학교 학예 계절학기를 듣고 있었는데 기말고사 일정이 선교 일정과 겹치면서 꼭 선교를 가야 하나라는 못된 마음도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 무렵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도 여부수를 남기는 불순종이라는 설교를 통해 순종은 빈도수가 아니라 꾸준하고 연속적인 것을 깨닫게 하셨고 또 바로 그 다음 주에 은혜 뒤에 오는 위기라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일은 최선을 다해 적극성과 능동성을 가져야 한다는 것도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적용하고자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국내 선교를 준비하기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어쩔 수 없는 시험 일정으로 인해 저는 월요일에 따로 출발하게 되었고 인천에서 평창까지 나름의 대륙 횡단을 하여 선교에 합류하였습니다. 학기 중에도 체험학습을 낸 선교대원들이 제가 없는 동안 열심히 가지를 치며 제초 작업을 하고 성전과 힐링센터를 청소했다고 들었을 때 그동안 불평만 늘어놓았고 못된 생각을 했던 제 자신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먹고 자며 사역을 하고 예배를 드리니 어느덧 선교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 몇 주간 여러 행사와 시험 준비로 마음 둘 곳 없이 하루하루를 보냈지만 선교대원들과 함께한 사역 속에서는 마음이 평안했고 어느 순간부터 제 입술의 불평도 사라졌습니다.
하루가 빨리 지나갔던, 지나갔으면 했던 지난 날들에서 이번 선교는 하루가 좀 더디게 흘러가길 바란 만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번 선교는 평창 수양관을 깨끗게 하는, 깨끗이 청소하는 동시에 복잡하고 방황하던 제 마음을 정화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남도 살리고 나도 살리는 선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선교 기간 중 나누었던 큐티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 나팔과 횃불을 담은 항아리를 들고 전쟁에 나가 승리했던 것처럼 저와 선교대원 모두가 이번 선교를 통해 각자의 삶 속에서 깨달은 하나님의 횃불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 꺼져가는 영혼들의 심지에 그 불을 옮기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